평촌 센텀퍼스트 11월 첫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17평은 2억 6천, 20평은 3억 3천, 25평형은 3억 8천, 29평형이 4억 3천, 34평형이 5억 1천, 38평형은 6억 5천부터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평촌 센텀퍼스트는 이제 설레는 입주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은 11월 27일부터 24년 1월 25일까지입니다. 첫 입주 평형대별 좋은 물건 다량 확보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환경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입니다. 4호선 범계역과 1호선, 4호선 금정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동탄 인덕원선이 예정된 역세권 단지이며 자차로 이동할 때도 평촌 IC나 제2순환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호계 근린공원, 자유공원 등 크고 작은 힐링공원들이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호계 종합시장 그리고 안양 농수산물시장 등 도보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장보러 가기에도 편리합니다. 다음은 홈플러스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도보로도 갈 수 있고 자차로는 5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덕현초등학교, 신기중학교 외에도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또한 유명 평촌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제법 차가워졌습니다. 일교차 감기 조심하시고 11월도 행복 가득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